이건 공유하면 안 되지 않을까. 내가 남자로 태어날 거였는데 뭔가 중간에 이렇게 유전자 변이가 일어나가지고 여자로 태어난 게 아닌가.
이런 느낌으로 느낌만 보시는 거예요. 이 정도 볼륨감에서 가슴 확대 맞으시고 밑선 절개 맞으시고 모티바.
여러분, 제 가슴 이야기는 2탄에서 더 풀어드릴 테니까 기대하세요. 안녕! 잠깐만요. 필터링 좀.
아, 욕해도 돼요. 상관없어.
아, 쌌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희입니다. 저는 오늘로 가슴 수술한 지 한 달 차가 되었습니다.
희님, 한 달 동안 어떻게 회복하신 거예요?
한 달 동안 제 마음대로 지냈는데 <laughs> 굉장히 알아서 잘 회복이 돼가지고 다행이지 않나. 몸이 알아서 다 해줬다. <laughs> 네, 거저 먹었습니다.
진짜 오케이? 아, 그래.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 어떻게 지냈어요? 한 달 동안 좀? 가슴 수술 후에?
일단 이제 첫날에는 좀 아팠는데 다음날부터 되게 살만해서 만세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만세했고요. <laughs> 팔 막 돌려보고 막 그 다다음 날인가? 청소를 했거든요. 대청소를 또. <laughs> 그래서 아주 무거운 거를 잔뜩 들고 이제 저는 저를 믿었거든요. <laughs> 제 몸을 믿었기 때문에.
아, 내 몸이 알아서 해줄 걸 믿었기 때문에.
아, 그럼요.
그때 1탄 때도 잠깐 얘기해줬었는데 수술 전에 왜 수술을 하게 됐는지?
일단 오태 안 나는 게 첫 번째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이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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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았어서 거의 약간 이제 만질 게, 아, 내가 남자로 태어날 거였는데 뭔가 중간에 이렇게 유전자 변이가 일어나가지고 여자로 태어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아, 만질 게 한 줌도 없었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반줌 정도 있었습니다.
<laughs> 아, 반줌 정도?
<laughs> 네, 반줌 정도는 있었습니다.
이제 수술한 지 한 달이 됐잖아요.
네.
가슴이 커진 지 한 달이 됐는데 좀 어때요, 기분이?
약간 그래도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아, 조금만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아, 근데 약간 그거는 좀 느꼈어요. 뭐 이렇게 옷을 입는데 여기가 너무 이제 안 맞는다? 아, 그런 옷이 있더라고요.
그치, 그치.
근데 오히려 약간 좋았던 건 이렇게 가슴이 있어야만 태가 예뻤던 옷들을 입을 수 있으니까 그 전에 입던 옷이랑 이제 같은 옷인데 다르더라고요.
오, 진짜 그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해주세요.
잠깐만요. 필터링 좀.
아, 욕해도 돼요. 상관없어.
아, 쌌다?
오케이. 나 지금 땀나. 오케이, 아니 근데 딱 표현이 됐어. 우리 그때 우선은 그때 쓰였던 보형물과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주세요.
모티바 양쪽 이제 320cc씩 들어갔습니다.
오.
그러면 우리 그때 절개는 어디로 했었죠?
밑절이요.
그때 밑절을 선택했던 이유가
회복이 빠르고 수술 시간이 짧고 덜 아프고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겨드랑이에 상처 남는 게 별로 내키지 않아서.
근데 밑선 절개 후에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생활이?
근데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가지고 말씀드렸다시피 다음날부터 되게 살만해서 만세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만세했고요.
안 물어볼게요.
에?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1탄에서 수술 후에 이제 모노키니 입는 거를 목표로 뒀었잖아요.
아, 네, 그쵸, 그쵸.
어때요? 좀 사서 입어본 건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사서 입어본 게 없어요, 아직.
아직까지?
예, 왜냐면 겨울이니까 너무 추워서 아직 살 생각을 못 해가지고.
여름 오면은 살 거예요?
네, 사야죠. 아, 진짜 한 10벌 쟁여놓고 돌아가면서 이제 수영장 투어 다녀야죠.
<laughs> 아, 투어를.
<laughs>
일상생활에서 긍정적으로 바뀐 것들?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아니면 뭐 에피소드?
아, 약간 시선? 저랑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시선이 자꾸 떨어졌다 올라오는 거야. <laughs>
이걸 좋다고 표현할지 나쁘다고 표현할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이건.
아, 근데 누가 봐도 약간 실수 같아 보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자, 그럼 우리 수술 전이랑 후에 사이즈 변화가 어떻게 돼요? 컵 변화.
일단 그 전에는 제가 이제 65, 70 밑둘레는 그 정도 입었었고요. 사이즈는 A컵. 지금은 일단 E컵을 입고 있습니다. 아니, 일본 브랜드라서. <laughs> 근데 제가 이제 바랬던 사이즈.
그러면은 속옷이 비었던 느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전에는.
아, 그쵸, 그쵸.
꽉 찬 느낌이 어때요, 지금은?
지금은 일단 <clears throat> 중간중간 이렇게 정리 안 해줘도 되는 거?
이렇게 딱 고개 숙이면 보이고 뭐 이런 느낌.
아, 맞아, 맞아. 가슴에 음식 떨어졌을 때. <laughs> 그거 짜릿하더라고요. <laughs>
우리 희님 이제 촉감도 많이 달라졌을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쵸.
촉감이 좀 어떠세요, 지금?
촉감 지금은 일단 약간 겉에는 굉장히 말랑말랑하고요. 안쪽에 약간 살짝 남아있다? 이 정도 느낌.
잔붓기 정도?
네.
아, 그게 좀 땡땡하게 느껴져요, 확실히?
처음에 엄청 땡땡했었거든요. 진짜 단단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풀어지면서 좀 내려오면서 굉장히 말랑말랑. 그래서 근데 저 혼자만 느끼는 것도 아니고 이제 주변에서도 많이 점점 말랑말랑해진다.
그쵸. 주차별로 좀 통증이랑 붓기 같은 건 좀 어떻게 점진적으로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살이 약간 힘들어하는구나 정도의 느낌은 있는데 막 이렇게 통증이 있다 이런 건 전혀 없었어요.
그러면은 뭔가 수술 후에, 가슴 수술 후에 특별히 조심하는 부분들 같은 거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가슴을 자꾸 뛴다든지, 뭐 옆으로 안 잔다는
이건 근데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29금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앉고 이제 이렇게 눌리잖아요, 누워있으면. 근데 그런 거는 약간 조심하지 않았나.
이게 좀 보정 속옷이랑 스포츠 브라 착용 기간은
아, 그래도 촬영을 했을 거 아니에요?
내 거친 생각.
아니, 진짜로요?
안 했어요.
진짜요?
<laughs>
속옷을 안 입었다고요?
죄송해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그러면 가슴 수술 후에 뭔가 제일 만족하는 점 같은 게 있어요? 통틀어 봤을 때 뭔가 아, 난 옷 입을 때 제일 만족해 이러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난 이럴 때 만족해 이런 거?
그러면 샤워하고 나올 때 되게 제일 만족스럽겠다.
오.
샤워할 때 거울 보면서 해요.
아, 자기가 너무
<laughs> 거울에 일부러 물 뿌리면서 하고. <laughs>
그러니까 가슴 수술을 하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네? 거기를 왜 가죠? <laughs> 왜 들어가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죠.
<laughs>
수술 후 언제부터 19금 관계가 괜찮았는지.
수술 후에, 그러니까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예요?
응.
예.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는 그때 3, 4일쯤에 이제 우리 너무 꽉 안지는 말자. 이거 조금 위험할 수 있잖아. 나 아직 조금 조심해야 될지 모르잖아. 약간 이 정도였고. 근데 사실 이게 말은 그렇게 했는데 하다 보면 이게 이성이 <laughs> 날아가면 끝났을 때는 살짝 <laughs>
동공이 흔들리는 거야?
눈이 풀리진 않았죠?
풀리진 않았습니다.
아, 풀리진 않았죠.
<laughs> 그렇게 저질은 또 아니라서. <laughs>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가슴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큐앱을 다운받고 히히를 검색해주세요. 안녕!